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유진입니다. 오늘 물건을 보려고 하는 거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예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제가 왜 볼까요? 일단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겠죠. 또 이제 서울이다 보니까 뭐 투기과열지구, 뭐 조정대상, 대출 때문에 좀 관심 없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아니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뭐 다 고려해서 할 수는 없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바로 한번 좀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길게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내용 자체가 크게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없다 보니까 짧게 하고 왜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그 부분이랑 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1906번이고요. 소재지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의 강동 상떼빌이고요. 아파트입니다. 나홀로 아파트긴 해요. 나홀로 아파트긴 한데 주변에 또 아파트도 있어요. 이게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세대수가 좀 적고 동이 하나라는 거 말고는 괜찮아요. 건물이 36.21평, 이게 전용이니까 공급으로 따지면 더 넓어요. 그리고 일단은 집이 넓다는 거고, 오늘 제가 지금 본 건데 이 정도면은 적지 않은 겁니다. 최초 감정가가 12억 5천이었는데 떨어지고 지금 두 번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3차 진행 중입니다. 사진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이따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위치도 좀 살펴볼게요. 지금 이거는 감정가고 지금 임차 현황이 나와 있는 건데, 토지 감정가 건물에 대한 토지 건물 해서 지금 12억 5천이 나왔고요. 지하철 5호선 강동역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이고 지금 임차 현황이 지금 한 분이 보여요. 하지만 우리가 신경 쓸 건 없다. 왜냐하면 말소기준 권리 이후니까 대항력이 없으니까 우리는 신경 쓸 게 없다는 거고, 등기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채권액의 합이 10억이 넘어요. 넘지만 소유권 이전을 하면서 대출을 받았던 지금 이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니까 이 후에는 다 소멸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고, 지금 이거 최초 근저당 이후에 2014년에 임차인이 있죠. 그리고 나서 또 대출을 받았네요. 그러면 지금 이건 아마 대부업체고 지금 질권대출까지 받은 거니까 NPL로 지금 접근을 한 거죠. 대부업체에서. 그렇게 한 건데 아마 만약에 전세라고 하면 크진 않을 것 같아요. 느낌상 전세라고 해도 전세 금액이 크지 않을 것 같고, 월세라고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시점이 2014년이니까 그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등기부 지금 이제 요약된 겁니다만 특별하게 내용이 없어요. 소유자가 지금 단독 소유하고 있고 말소기준 권리 이후로 다 소멸이 돼버리기 때문에 특별하게 인수할 권리는 없다. 이것도 감정평가 금액 12억 5천 토지 건물해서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조사 시점이 언제였다. 그래서 언제 감정평가를 했더니 이 금액이 나왔다라는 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참고하시면 되고, 이 안에 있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치 5호선 강동역 인근이다. 당연히 주차 가능하겠죠. 버스 정류장이 있고 철근 콘크리트고 뭐 이렇다. 아파트 승강기 당연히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있다. 상업지다. 주복으로 지어 있겠죠. 그래서 위치는 강동역, 천호역 사이에 여기에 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도 있고 또 어떤 블록으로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한강입니다. 강동구청역, 강동역, 천호역 이렇게 있다. 강동역 1번 출구에서 거리가 얼마 안 되겠죠? 이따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지금 현황조사서에서 임차인 내용 파악한 부분인데 지금 뭐 폐문부재여서 만날 수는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나와 있고요. 지금 20층 중에서 13층이니까 층수도 괜찮아요. 매각물건 명세서도 특별하게 최선순위 설정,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내용은 없습니다. 철제 열람원도 마찬가지로 사망 말소자 한 분 계시고 이분이 거주하고 있는 걸로. 제가 추가적으로 감정평가서에서 사진하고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감정평가서 보면은 사진하고 위치하고 나와 있는데 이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고, 위치가 여기가 지금 해당 호실이죠.
동서남북이니까 위치가 좋아요. 이게 가장 좋죠. 여기는 약간 북쪽이고 서북이고 여기는 남서니까 이게 동쪽, 남쪽. 지금 이 1호 라인이 제일 좋아요. 이것도 뭐 그렇긴 한데 이쪽 막혀 있으니까 1호 라인이 제일 좋다. 그래서 구조는 지금 보면은 방 하나, 두 개, 세 개, 거실, 주방, 식탁, 화장실 두 개, 현관 이렇게 있고요. 사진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걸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 라인이겠죠. 이쪽일 것 같아요. 생겼고 쭉쭉 보면은 상떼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두 개죠? 두 개고 여긴 계단이고 쭉쭉쭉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시세하고 KB 시세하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호가랑 주변의 재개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냥 그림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천호동이죠. 이건데 강동 상떼빌 맞아요. 36, 36, 2, 1 45평입니다. 45평이에요. 45평 지금 나와 있는 매매 시세 한번 볼게요. 제일 싼 거 볼게요. 14층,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게 13층이죠. 급매라고 나와 있네요. 급매, 아파트 연구조의 주상복합, 역세권 12억 5천. 근데 지금 얼마죠? 8억이에요. 그러면 4억 5천. 지금 현재 4억 5천 싼 겁니다. 급매보다 4억 5천이 싼 거예요. 이것도 볼게요. 지금 올수리 입주 가능. view가 좀 나오면 좋은데 이거 인테리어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죠? 캣타워도 있고, 아까 제일 금액이 급매라고 했던 부분은 안에 내부 사진이 있네요. 근데 지금 밤이다 보니까 좀 어둡게 보이는데 일단은 그렇고, 이것도 똑같고, 이것도 한번 살펴보면 환하죠. 빛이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환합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급매 제일 가격 싼 거를 했더니 12억 5천이에요. 12억 5천인데 지금 얼마랬죠? 8억. 그러니까 4억 5천이 지금 싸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 매물로는 그 정도로 싼데 KB 시세로 살펴볼게요. KB 시세는 11억 6,500. 11억 6,500이니까 우리가 보통 대출 받을 때 다 KB 시세로 대출을 받죠. 근데 KB 시세가 얼마입니까? KB 시세로 따져도 11억 6,500이면 8억이니까 거의 한 3억 6,500 정도가 싼 거예요. 지금 KB 시세로 놓고 봐도 거의 4억 가까이가 싸다 라는 겁니다. 지금 지금 KB 시세 전세가 7억 1,500이니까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는 없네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볼게요. 그러면 4월에 22년 4월에 7층이 전세를 8억 5천에 45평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전세가라고 봐도 될 수도 있죠. 일단 그렇고 지도로 해서 road view 한번 보고요. Road view 한번 보고 주변에 지금 여기가 좀 더 이쪽으로 이건가요? 이거죠. 이거 여기입니다. 여기고 이렇게 돼 있다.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한강이 나오고요. 도로가 상당히 넓죠. 왕복 1, 2, 3, 4, 5 왕복 8차선 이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긴데 주변에 지금 보면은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이렇게 블럭이 지정이 돼 있고, 청호 성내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청호 4 정비구역, 성내 5 정비구역, 그리고 지금 경매로 나 있는 거는 어디냐? 어디죠? 여기죠. 여기입니다. 뭐 재정비 촉진지구 안에 있긴 한데 이거는 뭐 항상 변동은 있어서 이렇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으로 저기 한강까지 한번 거리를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거리 1호선에서 정말 가까워요. 150m, 도보로 2분. 그러면 도보로는 여기까지 한 20분 정도는 걸어가야겠네요. 한강까지 간다고 하면. 천호대교까지 걸어간다고 하면 한 20분 정도. 뭐 자전거 타면은 뭐 좀 더 빠르긴 하겠죠. 여하튼 잠실 올림픽공원 이쪽 천호동, 성내 2동, 천호 3동 사이 이렇습니다. 일단은 싸요. 거의 전세가로 당연히 저 금액에 <laughs> 낙찰 받을 수는 없는데 좋은 물건이 나와서 말씀을 드렸고, 대출이나 아니면 만약에 무주택이거나 아니면 내 집 장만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정말 좋죠. 만약에 저런 부분도 잘 꼼꼼하게 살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